중단돼서 죄송합니다. 그럼 이제 다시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. 아까 똑같은 법입니다. 아빠 생각이 나면은 구독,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 게임을 좋아해서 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.
네.
그리고 제가 구독, 좋아요 버튼을 백 번 넘게 누른 사람한테는 신기한 것을 세 개 드리겠습니다.
뭐, 뭘 주실 건가요?
그건 비밀입니다.
어이, 그걸 알아야 누르죠.
그러니까 그건 그러면 구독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세요.
알겠습니다.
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시작합니다.
네.
이걸 사용할까요? 잠깐만요.
네.
음, 단, 세 칸.
음.
그다음에 이 카드를 가져오면 돼요. 어떤 걸 가지실 건가요? 이거 하실 건가요?
저는,
이게 제일 좋은 카드예요.
네, 그거를 해볼까요? 아, 아니.
어떻게요?
먼저 판부터 옮길 순 없나요?
네?
먼저 판부터 옮길 순 없나요?
당연하죠.
먼저 판을 옮겨주세요. 이게 이리 올라가도록.
이럴 때 일 엑스 사용하면 됩니다.
아니, 한 번 더 올려주시고요, 판을.
네?
그 다음, 자, 네 번을 움직일 수 있죠?
네.
하나, 하늘색 차를 내려주시고, 금색 차를 세 번 앞으로 가주세요. 오케이.
그 다음 다음부터 이걸 사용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정엽이 차례.
일 엑스 카드입니다. 이걸 뽑아보세요. 또 삼이네요.
네.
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입니다.
아니, 아빠 걸 막아버리다니. 아, 그렇군요. 그럼 아빠는 이를 사용하겠습니다. 아닙니다. 그냥 다시 내려주십시오, 둘 다. 그렇죠. 금색 차는 원래 자리로 가주시고요.
이미 보세요. 이게 하나, 둘, 이제 못 움직입니다.
금색 차를 근데 협의가 두 칸 앞으로 와버렸잖아요.
네?
금색 차를 앞으로 두 번 와버렸잖아요.
아까요?
방금요. 방금 이거를 두 번 움직였으면 금색 차는 움직이지 못하죠. 그러니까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되겠죠.
방금 전에 얘가 이렇게 있었지요? 얘가 이렇게 있었죠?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죠? 그럼 하나, 둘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 새 카드를 가져오면 돼요.
오케이. 정엽이 차례입니다.
애들 좋겠는데, 아, 이거 제가 안 가져왔네요. 죄송해요. 잠깐만요. 저는 이거 좋겠습니다. 자,
안 돼!
이렇게 하고, 잠깐만요. 그럼 이렇게 해놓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는 안 되겠죠? 네, <laughs> 이제, 잠깐만요. 어, 됐어. 자, 잠깐만요. 하나, 둘. 아, 이거 불가능이에요.
근데 판을 두 번 움직이는 건 안 돼요. 판을 한 번만 움직였어야죠. 이게 끝이죠. 이제 두 칸 가면 돼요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한 칸, 두 칸 움직이고, 못 움직이잖아요. 그럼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아빠는 다시
이걸 할 건가요?
그걸 써서 다시 올려주세요. 판을 올리고 앞으로 세 칸 가주십시오.
자,
응? 세 칸, 세 칸.
여기 있죠?
그렇지.
네, 선택 못하겠어요.
협의는 꽉 막혀서 움직일 데가 없는 것 같은데요.
됐어요.
뒤로 가는 건 안 되지 않나요? 아, 이걸 움직였군요.
이거 움직여.
오케이.
아까 카드 두 장을 안 가져갔네요. 여섯 개의 카드.
아빠도 하나 주세요.
아, 죄송해요.
자, 아빠는 뭘 할까요? 아빠는 하늘색 차를 하나 내려주시고요.
어떤 카드 뽑은 건데? 이거요?
네.
그 다음에요?
그 다음에,
이걸 내릴 건가요?
네, 그거 내려주세요.
이, 이, 이 차만 움직이면은 이 렉스를 이렇게 부황 나갈 수 있는데. 음.
협의 차례입니다.
카드 하나 더 가져가시고요. 슉. 제가 사를 사용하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네, 네. 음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두 차원이지, 그 땅. 어떻게 이 두 차를 움직여? 얘 문제인데.
이제 또 꽉 막혀서 아무데도 못 가는 것 같은데요? 게임을 다시 종료해야 할 것 같아요.
안 돼요. 이번에야말로 성공.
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
차로 판이 걸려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. 막혀서 아무데로도 갈 수가 없습니다.
잠깐만 중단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번엔 왜 중단하게 되었나요?
아이, 또 못 움직입니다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고 다음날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인사해주세요.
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시는 거 고맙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런 사람한테 세 분 드리, 신기한 거 세 분들이, 세, 세 분께 드리는 거 잊지 말, 잊지 마세요.
알겠습니다. 아빠한테만 살짝 알려주세요. 뭐 줄 거예요? 뭐 줄 거예요?
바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걸 댓글로 달아드리면 제가 드릴게요.
음. 우와, 알겠습니다. 안녕, 인사해주세요.
안녕!
안녕.